안녕하세요, Bicycle Town입니다. 오늘의 자전거 리뷰는 따끈따끈한 신상 마돈 SL6 8세대입니다. 마돈 7세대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서 8세대가 출시되었는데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된 영상 한번 보시죠. 영상 오프닝에서 보면 유독 8이라는 숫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힌트가 단순 숫자 8이 아니라 원과 원이 만나 교집합이 되어 마돈 8세대가 탄생하는 느낌을 줍니다. 그 원 중 하나는 마돈의 빠름, 또 다른 하나는 에몬다의 가벼움입니다. 그래서 The Ultimate Race Bike, 최고의 경기용 자전거가 탄생하였습니다. 기존의 마돈 7세대 같은 경우 에어로바이크에 중점을 두고 프레임 설계가 이루어진 만큼 마돈 하면 빠른 속도가 첫 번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퍼포먼스 바이크 에몬다보다는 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었습니다. 상위 모델 SLR9 기준 56 사이즈 마돈 7.10kg, 동일 사이즈 에몬다는 6.60kg으로 500g 정도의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트렉에선 두 모델의 장점인 가벼움 플러스 빠른 속도를 프레임 설계에 녹여 마돈 8세대가 비교적 빠른 시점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부분별 변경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핸들 부분은 현재 리뷰하는 모델이 마돈 SL6 8세대라 기존의 에몬다 SL6랑 동일하고 105 groupset 적용으로 마돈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인 모델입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SL 모델보단 SLR 라인업의 변화가 궁금하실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기존 마돈 7세대와 현재 마돈 8세대는 일체형 핸들바라는 건 동일하나 동일한 핸들바 사진을 이렇게 겹쳐서 보면 변화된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두 번째 구동계는 105 groupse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구동계 부분에서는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chainstay 부분 두께는 마돈 7세대에 비해 에몬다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이런 부분이 프레임 곳곳에서 교집합 흔적으로 보이실 겁니다.
세 번째 브레이크 로터를 보시면 105 groupset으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장착, 로터는 전후방 160mm center lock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최대 로터 사이즈는 후방 160mm, 전방은 180mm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여기에서도 프레임 변화가 살짝살짝 보이실 겁니다. 지금까지 보면 에몬다 SL6를 리뷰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네 번째 안장 seat post 같은 경우 안장은 벌스 콤프, seat post는 마돈 에어로 카본 seat post로 여기서도 7세대 마돈과는 모양은 동일하나 두께 부분이 다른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휠 타이어를 살펴보시면 휠은 전후방 본트래거 에올루스 엘리트 35 tubeless ready, 타이어는 본트래거 R3 하드케이스 라이트로 tubeless ready 제품이라 출고 시 sealant 주입 후 출고됩니다. 여섯 번째 프레임은 마돈 8세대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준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SL 시리즈는 500 시리즈 OCLV 카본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SL 시리즈는 모델별, 브랜드, 모델명 위치의 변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마돈 7세대에 비해 슬림해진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Chainstay 부분도 슬림해져 ISO flow도 비슷한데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표기도 숫자에서 알파벳으로 변경되면서 사이즈 선택이 조금이나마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SLR 시리즈부터는 이번 마돈 8세대에 처음 사용되는 900 시리즈 OCLV 카본 소재로 프레임을 제작하여 기존의 800 시리즈 OCLV 카본 소재에 비해 20% 높은 강성과 가벼운 무게로 320g이나 경량화된 프레임이 제작되었습니다. 동일한 등급의 SLR9으로 마돈 8세대, 7세대 에몬다를 동일한 사이즈 이미지로 겹쳐보았습니다. 확실히 교집합이 맞는 게 마돈 8세대가 딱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마돈 8세대 SLR에 기본 장착되는 aero bottle은 front wheel에서 rear wheel까지 공기 흐름을 잡아주는 대형 airfoil을 설계하여 장착된 것입니다. 그러니 riding 시 꼭 두 개를 달고 riding 하시길 바랍니다.
마돈 8세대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은 기존의 마돈 7세대에 비해 확실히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그런 반면 마돈 7세대의 특유의 묵직한 에어로바이크 느낌은 덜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개개인 성향에 따라 선택지가 달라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꾸준히 기존 마돈 7세대가 라이딩 성향에 맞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님 이번 마돈 8세대의 변화가 라이딩 성향에 맞으시는 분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도 이전 세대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 분명히 있으므로 현재 기변 또는 기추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마돈 8세대는 분명 좋은 선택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돈 7세대와 에몬다가 합쳐져 기존의 마돈에서 볼 수 없었던 금액대의 SLR5부터 최고 사양 SLR9까지 출시가 되어 7세대에 비해 예산별 선택지가 다양해져 부담이 낮아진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번 마돈 8세대 역시 나만의 바이크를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 원 프로그램도 동일하게 진행되니 진짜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m riding the new 25 Madone, a masterpiece, a world-class bike, so light and still so aerodynamic. And to be honest, in the beginning, I didn't believe it. But now when I'm riding the bike more and more, I believe it. I can't wait to start racing it.